은솔이랑 처음 찍는 브이로그입니다. 참 해피버거.
아침은 상쾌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기버 나기차.
왕은솔 간사입니다. 날씨가 좋네요, 오늘.
아, 우리 오늘 여기 왜 나왔죠?
저희 오늘 수혜자 가정한테 초대장 전달하러 왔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초대장, 해피버거 초대장을 한부모 가정에게 전달하려 오늘 경기도 일산의 어느 주택단지에 나왔고요. 저희들 한부모 가정 방문하면서 이 초대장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페셜.
Mr. Sandman, bring me a dream.
따다다단따. 올라가는 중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눌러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벌써 집 갈 준비를 벌써.
안녕하세요.
거예요, 멋있다.
저희랑 함께 가시죠.
오, 멋져. 고이 고이 고이. 또 개미, 또 사마귀. <laughs> 좀 멋지죠?
어머니, 우리가 양평 이제 캠핑장 가기 전에 아이들하고 함께 조그만하게 문화 탐방 하기 위해서 들릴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양떼목장, 양평에 있는 양떼목장 들릴 거고요.
네.
한 군데는 이제 두물머리라고 부둔역이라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양떼목장은 픽스고 두 가지 중에 이제 어머니 두물머리?
두물머리로. 두물머리.
두물머리. 그러면 두물머리 가서 함께 조심스럽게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핫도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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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제가 얼마 전에도 사실 카라반 여행을 다녀왔는데 거기보다 훨씬 예쁘더라고요. 옛날에 간주마라?
고마워, 이모 귤 좋아해.
제가 귤을 좋아한다고 했더니 그러니까 귤을 이만큼을 <laughs> 줬습니다.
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게스트는 처음인데요. 그래서 같이 나오려면 좀 힘드네. 잘 들고 있네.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우와.
엄마, 나 이거 한다.
<laughs> 뛰지 말자, 뛰지 말자. 뒤에 조심하세요. 저희 핫도그 3개 주세요. 자고 있는데 건들면 귀찮을 수도 있어.
뜨거워.
뜨거워?
핫도그 먹을 사람. 슈.
이게 또 뭐지?
슈.
대왕 핫도그다.
어때? 맛있지? 맛이 어때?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입이 너무 작아.
응.
와, 은행 맛이다.
근데 냄새는 안 나네요.
그러게요.
아니야. 밤 아니야. 밤 아니야.
뭔데?
밤 아니야. 안 돼. 모르는 거잖아. 어디다 던져줘? 줘? 우후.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카메라 봐야 돼.
여기 보세요.
그거 안 할 거야, 커튼? 눈 부실 수 있어? 알았지?
짜잔. 자. 짜장면. 짜장면. 콩
여기 3개 주시고.
어제 비벼서 줘야 돼.
콩 싫어, 콩 빼.
알았어.
콩 빼.
이런 꿈은 생각도 못했는데 그냥 캠핑 가방 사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사진까지? 우리 이제 캠핑도 나온다. 우리는 유명해질 거야.
한두 번 쳐본 소식이 아닌데.
네, 작년에 캠핑을 되게 많이 다녔어요. 딸이랑 해서 캠핑을 많이 다녀가지고 텐트도 그렇고 많이 쳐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캠핑하러 오게 된 거예요?
아이가 어머니하고 쌍둥이 형제가 살고 있거든요. 어머니가 바쁘시니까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번엔 캠핑장을 섭외해서 추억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캠핑장을 오게 됐어요.
이거 봐, 먹지. 무서워서.
하나, 둘.
안아줘.
가자.
하나, 둘, 셋! 가만히, 빨리! 만세!
하나, 둘.
누워, 빨리 가서.
많이 먹어.
네. 응, 그냥 말해.